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해볼 이야기는 라이트룸 클래식과 라이트룸에 관한 차이에 대한 부분을 조금 이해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제 라이트룸은 종류가 하나로 나왔었거든요. 오로지 데스크탑이나 노트북용으로만 출시가 됐었는데 예전에 나왔던 버전이 라이트룸 4, 라이트룸 5, 라이트룸 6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버전업이 되면서 출시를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게 구독형 서비스로 바뀌게 되죠. 구독형 서비스로 바뀌면서 라이트룸 CC로 바뀌어버린 거예요. 클라우드 서비스에 라이트룸이 좀 출시가 되기 시작했는데 그때 라이트룸에 대한 이름을 짓기가 뭐 했는지 이걸 그냥 라이트룸으로 지정을 해버리게 되고, 기존에 사용했던 데스크탑과 노트북에 사용했었던 lightroom 있잖아요. 그 프로그램을 라이트룸 클래식으로 바꿔버리게 됩니다. 라이트룸 클래식이라는 게 최신 기술은 다 동일하게 다 들어가 있지만은 기존의 인터페이스와 컴퓨터에서 활용할 수 있는 용도 있잖아요. 그것을 그대로 계승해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이제 라이트룸을 사용하시기 위해서는 플랜이 대표적으로 3개가 있는데, 첫 번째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photography plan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월 11,000원에 구독할 수 있는 구독형 서비스인데 포토샵, 라이트룸, 라이트룸 클래식, 포토샵 익스프레스까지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클라우드 스토리지를 120기가를 지원을 해줍니다. 그 다음 단계가 또 있는데 기존의 photography plan과 동일하지만은 1TB의 클라우드 스토리지를 제공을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하나가 더 있는데 라이트룸만 사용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포토샵, 라이트룸 클래식 이런 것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오로지 라이트룸만 사용할 수 있고, 대신에 이제 클라우드 스토리지 같은 경우는 1TB를 지원해주고 있어요. 세 플랜 다 전부 다 연간 약정 방식으로 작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싫든 좋든 간에 1년 동안 끌고 와야 된다. 먼저 이제 라이트룸 클래식에 비해서 라이트룸이 좋은 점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단 라이트룸 클래식 같은 경우는 데스크탑, 노트북에서만 작동을 하거든요. 이 기기가 이렇게 한정적이라는 부분이 단점이에요. 근데 반면에 라이트룸 같은 경우는 데스크탑, 노트북, 스마트폰, 태블릿, 심지어 뭐 아무 프로그램이 설치 안 돼 있는 컴퓨터 환경에서는 외부로 띄워놓고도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라이트룸 클래식에 비해서 인터페이스도 확실히 직관적인 편입니다. 라이트룸 클래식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컴퓨터 기반에서 작동을 하다 보니까 마우스라는 개념이 들어가잖아요. 클릭을 하고 막 클릭을 하고 그런 개념도 들어가기 때문에 기능이나 메뉴 자체가 어떻게 조금 숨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라이트룸 같은 경우는 컴퓨터뿐만 아니라 태블릿, 스마트폰 이런 것에 좀 특화를 많이 두다 보니까 인터페이스 자체를 숨겨놓으면 안 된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활용하기 편하기 위해서 밖으로 다 끄집어내 놨어요. 대표적으로 사진의 상하 반전, 좌우 반전 이것을 예를 들면 라이트룸 클래식 같은 경우는 우클릭을 통해서 이것을 해결을 해야 되거든요. 라이트룸 같은 경우는 자르기 버튼만 누르면 바로 하단에 이렇게 전부 다 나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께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부분도 라이트룸 클래식보다는 확실히 라이트룸이 직관적이기 때문에 좀 장점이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라이트룸의 근본은 클라우드 저장소를 사용한다는 거예요. 어도비 로그인 계정만 있으면 클라우드에 저장된 사진을 불러와서 편집을 하거나 그 사진을 별도로 저장하는 것도 가능하고, 타 기기에 있는 사진을 웹을 통해서 올리는 건 역시 가능하게 됩니다. 업로드가 되는 순간 장소의 구애를 받지 않고 여러분들께서 스마트폰만 가지고 있으면 아무 곳에서 편집을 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또한 이제 클라우드에 올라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자동으로 백업이 돼버리는 거죠. 내 기기에서 사진을 지운다고 해도 클라우드에는 이미지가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사진을 보관하는 데 있어서도 훨씬 더 조금 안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단점은 이제 이런 클라우드 서비스가 가지고 있는 기반들이 용량의 제한이 있단 말이죠. 그 용량을 다 차게 되면은 그 용량을 또 늘리기 위해서 업그레이드 해야 되고, 그러면 또 많은 비용이 들어갈 수 있다는 부분들, 이 부분이 이제 좀 단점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라이트룸 클래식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하드디스크나 외장하드를 가지고 그 안에 저장된 사진을 가지고 편집을 하는 목적으로 이게 나온 프로그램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클라우드 서비스를 전혀 못하는 건 아니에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제 클라우드 탭에서 동기화 한번 클릭하는 것만 해도 클라우드에 저장된 사진을 여러분 컴퓨터로 그대로 옮겨와서 편집이라든지 보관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대신에 이제 이거는 라이트룸 프로그램 자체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클라우드형의 이런 프로그램이 아니다 보니까 불러온 동시에 여러분들 컴퓨터에 바로 저장이 돼버리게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그 라이트룸 클래식에서 import해온 사진들을 가지고 그것을 클라우드로 역으로 전송을 할 수도 있거든요. 단 이제 여러분이 촬영하신 원본 그대로는 전송이 안 되고요. 컬렉션으로 넘겨가지고 그 컬렉션을 동기화를 걸게 되면은 컬렉션에 있는 것이 바로 이렇게 전송이 되는 방식으로 가고, 넘어가는 사진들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아무리 고품질로 사진을 찍든 간에 장축 기준 2560 픽셀로 미리 보기 이미지 형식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raw파일로 원본을 옮기시기 위해서는 여러분들께서 따로 웹에서 이렇게 별도로 옮기는 방법을 선택을 하셔야 된다는 점이죠. 그리고 라이트룸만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 AI 기능이 상당히 괜찮아요. 라이트룸 클래식은 AI 기능이 없거든요. 검색창에다가 사람이라고 검색을 하잖아요. 사람과 관련된 사진들은 자동으로 다 검출을 해서 띄워줍니다. 내가 굳이 키워드라든지 태그를 달지 않아도 그렇게 다 인공지능으로 찾아서 띄워준다는 거죠. 건물이라든지 꽃도 이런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추천 프리셋이라는 기능도 가지고 있죠. 라이트룸 클래식은 이게 없거든요. 이게 뭐냐면 이제 사진을 띄워놓으면 자동으로 이 이미지를 분석을 합니다. 분석을 해가지고 현재 사진과 비슷한 사진들에 대해서 많은 분들께서 보정한 내용들을 가지고 데이터를 불러와요. 여러분들에게 딱 보여주는 거죠. 보여주고 이 중에서 선택을 하세요. 그리고 선택을 한 다음에 거기서 또 세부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라이트룸 같은 경우는 장소에 대한 구애를 안 받아요. 출장길에 뭐 기차 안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퇴근길에 지하철이나 버스 안이라든지 택시 안이라든지, 그리고 기분 전환을 위해서 카페라든지 공원에서 이렇게 편집을 한다든지 장소를 구애받지 않고 보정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기 때문에 업무적으로 사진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시간을 좀 절약해 주는 효과가 있고, 그리고 취미로 하시는 분들에게도 어떻게 보면 사진 생활을 좀 더 다른 방향으로 즐길 수 있는 그런 동기부여를 해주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보정과는 조금 상관이 없는데요. 라이트룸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모바일에 조금 특화하기 위해서 어떻게든 좀 만들려고 한 흔적이 보이는 게, 이게 갤럭시 유저분들 같은 경우는 이것을 쓸 일이 없어요. 근데 아이폰 같은 경우는 이제 수동으로 촬영하는 프로 모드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 아이폰 유저분들 같은 경우에 라이트룸을 설치를 하시게 되면은 프로 모드로, 수동 모드로 사진을 촬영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그런 말이 있었죠. 라이트룸 같은 경우는 라이트룸 클래식에 비해서 난이도가 쉽다, 배워야 될 부분이 생각보다 많이 적다, 이런 부분들이 장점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했었는데, 그것도 옛날 말인 게 요즘에는 라이트룸 클래식이 가지고 있는 대부분의 기능을 다 지원을 하고 있어요. 사실상 이제 라이트룸 클래식이 가지고 있는 정말 뛰어난 성능과 기능들이 있잖아요. 그것이 그대로 이제 라이트룸으로 이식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라이트룸 클래식이 이제 라이트룸에 비해서 좋은 점을 조금 설명을 드리면요. 일단 세밀한 부분에서 조금 차이를 보이는 부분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히스토그램 같은 경우인데, 라이트룸 클래식 같은 경우는 히스토그램을 움직여 가지고 사진 편집이 가능하거든요. 그런데 라이트룸 같은 경우는 히스토그램을 그냥 오로지 정보를 보는 용도로만 사용을 해야 된다는 점과, 그리고 라이트룸 클래식에 있는 이제 프로세스 기능은 라이트룸에서는 아예 지원을 안 하죠. 사진 관리적인 측면에서는 확실히 라이트룸 클래식이 월등히 뛰어난 부분을 보여줍니다. 라이트룸 같은 경우는 사진 관리를 할 때 앨범밖에 제작이 안 되거든요. 그런데 그 라이트룸 클래식 같은 경우는 컬렉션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그것을 앨범으로 활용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그 컬렉션을 통해서 사진 분류를 동시에 할 수도 있는 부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메타데이터를 통해서 검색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라이트룸 클래식 같은 경우는 클릭 한 번에 모든 정보가 한 번에 다 내려와서 바로 눈으로 보고 클릭을 해서 내가 원하는 사진들을 찍어낼 수 있거든요. 그런데 라이트룸은 하나하나씩 해야 되고, 그게 안 될 경우에는 검색을 통해서 이렇게 해야 된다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확실히 라이트룸 클래식이 좀 월등한 부분이 있습니다. 소량으로 사진을 촬영하고 이것을 편집을 하는 데 있어서는 라이트룸만 해도 충분할 거예요. 그런데 정말 한 번에 대량에서 하루 촬영 나가가지고 한 1000장, 2000장씩 이렇게 막 찍어 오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렇게 사진을 촬영하시는, 사진 업으로 하시는 분이나 취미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라이트룸 CC보다는 라이트룸 클래식이 훨씬 더 사진 관리하기가 편리하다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라이트룸 클래식 같은 경우는 tether PC를 지원하죠. 그 PC 연결 촬영이라고 해가지고 컴퓨터에 이 카메라를 연결해가지고 실시간으로 찍은 사진을 보면서 스태프들과 같이 보면서 이제 촬영을 하는 건데, 보통 광고 촬영을 할 때 좀 많이 씁니다. 어쨌든 이것도 라이트룸 클래식은 지원하고 있지만은 라이트룸은 지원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라이트룸 클래식 같은 경우는 작업 내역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보정을 할 때마다 이 작업 내역이 계속 저장이 되거든요, 자동으로. 그리고 내가 실수로 돌아가고 싶으면 그 작업 내역을 클릭을 하면 이전 단계라든지 그 이전 단계도 다 쉽게 돌아갈 수 있게끔 해놓은 게 이제 작업 내역이죠. 근데 라이트룸 같은 경우는 그 작업 내역을 지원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오로지 그냥 스냅샷에 의존해 가지고 중간중간에 저장하는 방식으로 선택을 해야 된다는 점이에요. 그리고 이미지 참조 기능도 확실히 차이가 나죠. 그 라이트룸 같은 경우는 그냥 길게 터치를 꾹 하고 있으면 보정 전, 보정 후가 나오거든요. 그런데 라이트룸 클래식 같은 경우는 보정 전, 보정 후 사진을 두 장을 동시에 띄워놓고 비교하는 것도 가능하고, 그리고 보정된 사진 자체를 기존의 원본으로 덮어 써가지고 그 다음에 보정하는 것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보정된 사진과 전혀 관련 없는 사진을 띄워놓고 두 장을 비교하는 것도 가능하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솔직히 라이트룸 클래식이 월등한 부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플랜을 좀 살펴볼 건데, 클라우드 기반의 협업이라든지 사진 편집, 마케팅이라든지 업무라든지 이런 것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동시에 굳이 포토샵을 안 쓰시는 분들 많거든요, 요즘에는. 그리고 포토샵을 안 쓰거나 대개 컴퓨터가 있어도 요즘에는 갤럭시 탭이나 아이패드로만 사진 보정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1TB의 클라우드 스토리지를 플랜을 선택하는 것이 이득입니다. 단 이제 생각해 봐야 되는 부분인데, 태블릿으로 이것을 편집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은 저사양 모델은 안 돼요. 저사양 모델은 안 되고 갤럭시 탭이라든지 아이패드 쪽으로 넘어가시는 게 맞아요. 그걸로 가야지 조금 원활하게 편집할 수 있고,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태블릿이 18만원짜리 중소기업에서 만든 상당히 안 좋은 완전 저사양의 태블릿인데 편집할 때 제 손을 못 따라옵니다. 편집 손이 이렇게 지나가고 나서 얘가 따라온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보정 못해요. 그리고 태블릿 같은 경우도 손으로 이것을 터치를 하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할 수는 있는데 이러면 정교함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터치펜 있잖아요. 그것이 있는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거는 라이트룸만 사용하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서 포토샵을 쓰겠다라고 하면 포토샵은 별도로 또 결제를 해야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사진 관리적인 측면에서는 그 라이트룸 클래식보다 좀 떨어지긴 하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진을 가지고 lightroom 자체에서 사진을 내가 정말 치밀하게 관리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추천하기 힘든 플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플랜인데요. 포토샵, 라이트룸, 라이트룸 클래식, 포토샵 익스프레스, 그 다음에 120GB의 클라우드 스토리지까지 지원하는 플랜입니다. 다만 이제 120기가의 스토리지 용량 자체는 상당히 적어요. 이게 제가 사용하는 카메라가 알파 7 R4라는 카메라가 있는데 그 카메라가 화소 6100만 화소거든요. 그걸 raw파일로 찍어가지고 하루만 찍어도 이게 사진이 다 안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작은 용량이라는 것을 반드시 인지를 하셔야 되고, 한마디로 말해가지고 이것을 클라우드로 전용으로만 이걸 활용하는 데는 상당히 무리가 있는 플랜이지만은 사진과 관련된 프로그램들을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것으로 이것은 장점을 가지고 있고, 저 역시 현재 이 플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는 이것을 어떻게 활용했었냐면요. 지금은 이제 노트북을 가지고 다니지만 예전에는 데스크탑으로 주력으로 편집을 하다가 다음날 출장이 가거나 그리고 뭐 외출을 하거나 그럴 때는 대중교통을 좀 이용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 그 전날 미리 내가 미처 편집하지 못했던 사진들을 다 올려놓습니다. 클라우드에 올려놓고 그것을 불러와 가지고 불러놓고 지하철이라든지 기차라든지 그런 데서 편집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편집하니까 시간도 아끼고 업무의 그런 효율성도 상당히 좋아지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게 활용하는 데는 용량 120기가 클라우드 자체가 절대 부족한 용량이 아니에요. 어차피 편집이 끝나면 그 클라우드는 다시 비워버릴 거거든요, 저는. 끝으로 이제 말씀드리자면은 저 주변에도 그 갤럭시 탭이나 아이패드로 이거 보정하시는 분들이 있긴 있어요. 뭐 굳이 라이트룸이 아니더라도 말이죠. 그래서 그분들 보면은 컴퓨터 다 있고 노트북 다 있거든요. 그런데 그걸 가지고 보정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너 왜 그걸로 보정하니? 그러니까 하는 말이 이걸로 보정하면 재밌어서 이걸로 보정한다라고 하더라고요.
사실 생각해보니까 맞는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재미가 있어야지 보정을 하는 거니까. 저처럼 포토샵, 라이트룸, 라이트룸 클래식, 포토샵 익스프레스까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플랜을 사용하시더라도 라이트룸 클래식과 포토샵만 사용을 하지 라이트룸만 사용 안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라이트룸 클래식과 그다음 라이트룸을 이렇게 연계를 해가지고 효과적으로 연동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